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F5 프리미엄 콜드브루 커피. 8종 혼합으로 매일 다른 맛을 즐길 수 있어요. 귀여운 키보드 모양 패키지에 담겨 있어서 인테리어 효과도 최고예요. 찬물에 넣기만 하면 끝. 진한 커피 향과 깊은 맛이 입안을 감싸죠. 캠핑이나 사무실에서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으니 언제 어디서나 완벽한 커피 타임을 경험해보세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새턴버드 콜드브루 커피 6종. 이제 집에서도 손쉽게 다양한 맛의 콜드브루를 즐길 수 있어요. 귀여운 패키지에 담긴 커피 파우더는 물에 넣기만 하면 금방 녹아들어 진한 커피 한 잔을 완성해준답니다. 제일 좋아하는 건 다크 로스팅, 깊고 진한 풍미가 일품이에요. 캠핑이나 여행 갈 때도 간편하게 챙기기 좋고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선물용으로도 안성맞춤이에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새턴버드 넘버 시리즈 콜드브루 커피 6종 혼합 세트. 이 제품은 얼음 가득한 물에 풀어도 완벽하게 녹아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진한 맛과 향이 일품이라 카페를 방문하는 느낌을 주죠. 심지어 다 마신 후에는 미니 화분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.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 정말 추천합니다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